One day, one lesson.
자, 이번 강의는 앞서 verse 부분을 아르페지오, 아르페지오로 쳤던 부분을 이번엔 four beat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B flat, D, F. 자, 왼손이 좀 바뀌었죠? 왼손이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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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다시 한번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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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자, 오른손으로 한번 같이 해볼게요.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삼, 사. 네, 이 리듬으로 쭉 갈 거예요. 자, 지금 많이 <laughs> 연습해 두세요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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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한 번 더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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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네, 이제 다음 코드로 계속 넘어갈게요. 다음 D minor and on A죠. 라에서 아래로 내리고, 네, 다음 코드 E flat, G, B flat, E flat. 다음 B flat이죠. E flat minor, D minor, G seven. 다음 C minor죠. F seven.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삼, 사.